네, 한국 테라와다 비쿠니 부산 Sambodhi 선원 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네, 오늘은 네, 오늘은 맛지마니까야 백사십일 번 Saccavibhańga Sutta 진리의 분석 경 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바라나시의 이십빠따나에 있는 녹야원에 머무셨다. 거기서 세존께서는 비구들을 비구들이여라고 비구들을 부르셨다. 세존이시여라고 비구들은 세존께 응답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여래 아라한 정등각자는 바라나시의 이십빠따나에 있는 녹야원에서 위없는 법의 바퀴를 굴렸나니 그것은 사문이나 바라문이나 신이나 마라나 범천이나 이 세상 그 누구도 멈추게 할 수 없다. 그것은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를 설명하고 가르치고 선언하고 확립하고 드러내고 분석하고 해설한 것이다. 무엇이 네 가지인가? 그것은 괴로움의 성스러운 진리를 설명하고 가르치고 선언하고 확립하고 드러내고 분석하고 해설한 것이다. 괴로움의 일어남의 성스러운 진리를, 괴로움의 소멸의 성스러운 진리를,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의 성스러운 진리를 설명하고 가르치고 선언하고 확립하고 드러내고 분석하고 해설한 것이다. 비구들이여, 여래 아라한 정등각자는 바라나시의 이십빠따나에 있는 녹야원에서 위없는 법의 바퀴를 굴렀나니 그것은 사문이나 바라문이나 신이나 마라나 범천이나 이 세상 그 누구도 멈추게 할 수 없다. 그것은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를 설명하고 가르치고 선언하고 확립하고 드러내고 분석하고 해설한 것이다. 비구들이여, 사리붓다와 목갈라나를 따라 배우라. 비구들이여, 사리붓다와 목갈라나를 섬겨라. 이 두 비구는 현자요 청정범행을 닦는 동료 수행자들을 도와주는 자이다. 비구들이여, 사리붓다는 낳아준 친어머니와 같고 목갈라나, 목갈라는, 목갈라나는 태어난 자를 길러주는 유모와 같다. 비구들이여, 사리붓다는 예류과로 인도하고 목갈라나는 더 높은 경지로 인도한다.
비구들이여, 사리붓다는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들을 설명하고 가르치고 선언하고 확립하고 드러내고 분석하고 해설할 수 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선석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거처로 들어가셨다. 거기서 사리붓다 존자는 세존께서 나가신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도반 비구들이여 라고 비구들을 불렀다. 그 비구들은 도반이시여 라고 사리붓다 존자에게 대답했다. 사리붓다 존자는 이렇게 설하였다. 도반들이여, 여래 아라한 정등각자께서는 바라나시의 이십빠따나에 있는 녹야원에서 위없는 법의 바퀴를 굴리셨나니 그것은 무엇이 네 가지인가요? 그것은 괴로움의 성스러운 진리를 설명하고 가르치고 선언하고 확립하고 드러내고 분석하고 해설하신 것입니다. 괴로움의 일어남의 성스러운 진리를, 괴로움의 소멸의 성스러운 진리를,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의 성스러운 진리를 설명하고 가르치고 선언하고 확립하고 드러내고 분석하고 해설하신 것입니다. 무엇이 괴로움입니까? 태어남도 괴로움입니다. 늙음도 괴로움입니다. 죽음도 괴로움이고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도 괴로움이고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도 괴로움입니다. 요컨대 취착의 대상인 다섯 가지 무더기가 괴로움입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태어남입니까? 이런저런 중생들의 무리로부터 이런저런 중생들의 태어남, 출생, 도래함, 생김, 탄생, 오온의 나타남, 여섯 감각 장소의 획득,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태어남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늙음입니까? 이런저런 중생들의 무리 가운데에서 이런저런 중생들의 늙음, 노쇠함, 부서진 이, 휘어진 머리털, 주름진 피부, 수명의 감소, 감각 기능의 허약함, 이를 일러 늙음이라 합니다. 우리는 늙음의 고통에서 지금 호적거리고 있는 것이죠. 도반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죽음입니까? 이런저런 중생들의 무리로부터 이런저런 중생들의 종말, 제거됨, 부서짐, 사라짐, 사망, 죽음, 서거, 오온의 부서짐, 시체를 안치함, 생명 기능의 끊어짐, 이를 일러 죽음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근심입니까? 도반들이여, 이런저런 불행을 만나고 이런저런 괴로운 현상에 맞닿은 사람의 근심, 근심함, 근심스러움, 내면의 근심, 내면의 슬픔, 이를 일러 근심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탄식입니까? 도반들이여, 이런저런 불행을 만나고 이런저런 괴로운 상태와 마주친 사람의 한탄, 비탄, 한탄함, 비탄함, 한탄스러움, 비탄스러움, 이를 일러 탄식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육체적 고통입니까? 도반들이여, 몸의 고통, 몸의 불편함, 몸에 맞닿아 생긴 고통스럽고 불편한 느낌, 이를 일러 육체적 고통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정신적 고통입니까? 도반들이여, 정신적인 불편함, 마음에 맞닿아 생긴 고통스럽고 불편한 느낌, 이를 일러 정신적 고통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절망입니까? 도반들이여, 이런저런 불행을 만나고 이런저런 괴로운 상태와 마주친 사람의 실망, 절망, 실망함, 절망함, 이를 일러 절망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괴로움입니까? 도반들이여, 태어나기 마련인 중생들에게 이런 바람이 일어납니다. 오, 참으로 우리에게 태어나는 법이 있지 않기를, 참으로 그 태어남이 우리에게 오지 않기를 이라고. 그러나 이것은 원한다고 해서 얻어지지 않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이것도 괴로움입니다. 도반들이여, 늙기 마련인 중생들에게, 병들기 마련인 중생들에게, 죽기 마련인 중생들에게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을 하기 마련인 중생들에게 이런 바람이 일어납니다. 오, 참으로 우리들에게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하는 법이 있지 않기를. 참으로 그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이 우리에게 오지 않기를 이라고. 그러나 이것은 원한다고 해서 얻어지지 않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이것도 괴로움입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요컨대 취착의 대상인 다섯 가지 무더기가 괴로움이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취착의 대상인 물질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인 느낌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인 인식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인 심리현상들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인 아름아리의 무더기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들고 요컨대 취착의 대상인 다섯 가지 무더기가 괴로움이라고 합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성스러운 진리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괴로움의 일어남의 성스러운 진리입니까? 그것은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향락과 탐욕이 함께하며 여기저기서 즐기는 갈애이니, 즉 감각적 욕망에 대한 갈애, 존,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한 갈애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일어남의 성스러운 진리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괴로움의 소멸의 성스러운 진리입니까? 그 갈애가 남김없이 빛발하여 소멸함, 버림, 어, 놓아버림, 벗어남, 집착 없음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소멸의 성스러운 진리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의 성스러운 진리입니까? 그것은 성스러운 팔정도이니, 즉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삼매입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견해입니까? 도반들이여, 괴로움에 대한 지혜, 괴로움의 일어남에 대한 지혜, 괴로움의 소멸에 대한 지혜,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에 대한 지혜, 이를 일러 바른 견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사유입니까? 도반들이여, 출리에 대한 사유, 악의 없음에 대한 사유, 해코지 않음에 대한 사유, 이를 일러 바른 사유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말입니까? 도반들이여, 거짓말을 삼가고 중상모략을 삼가고 욕설을 삼가고 잡담을 삼가는 것, 이를 일러 바른 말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행위입니까? 도반들이여, 살생을 삼가고 주지 않은 것을 가지는 것을 삼가고 삿된 음행을 삼가는 것, 이를 일러 바른 행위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생계입니까? 도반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그릇된 생계를 버리고 바른 생계로 생명을 영원, 영위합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생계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정진입니까? 도반들이여, 여기 비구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나쁘고 해로운 법들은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씁니다.
이미 일어난 나쁘고 해로운 법들은 제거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씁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유익한 법들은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씁니다. 이미 일어난 유익한 법들은 지속하게 하고 사라지지 않게 하고 증장하게 하고 충만하게 하고 닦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씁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정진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마음 챙김입니까? 도반들이여, 여기 비구는 몸에서 몸을 관찰하며 머뭅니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고 근면하고 분명히 알아차리고 마음 챙기면서 머뭅니다. 느낌에서 느낌을 관찰하며 머뭅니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고 근면하고 분명히 알아차리고 마음 챙기면서 머뭅니다. 마음에서 마음을 관찰하며 머뭅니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고 근면하고 분명히 알아차리고 마음 챙기면서 머뭅니다. 법에서 법을 관찰하며 머뭅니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고 근면하고 분명히 알아차리고 마음 챙기면서 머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마음 챙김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삼매입니까? 도반들이여, 여기 비구는 감각적 욕망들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해로운 법들을 떨쳐버린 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이 있고 떨쳐버렸으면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초선을 구족하여 머뭅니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자기 내면의 것이고 확신이 있으며 마음의 단일한 상태이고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은 없고 삼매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제이선을 구족하여 머뭅니다. 희열이 빛발했기 때문에 평온하게 머물고 마음 챙기고 알아차리며 몸으로 행복을 경험한다. 이 선 때문에 성자들이 그를 두고 평온하고 마음 챙기며 행복하게 머문다고 묘사하는 제삼선을 구족하여 머문다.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도 버리고 아울러 그 이전에 이미 기쁨과 슬픔을 소멸하였으므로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으며 평온으로 인해 마음 챙김이 청정한 제사, 제사선을 구족하여 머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삼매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여래 아라한 정등각자께서는 바라나시의 이신, 이시빠따나에 있는 녹야원에서 위없는 법의 바퀴를 굴리셨나니 이것은 사문이나 바라문이나 그것은 어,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를 설명하고 가르치고 선언하고 확립하고 드러내고 분석하고 해설한 것입니다. 사리붓다 존자는 이와 같이 설했다. 그 비구들은 흡족한 마음으로 사리붓다 존자의 설법을 크게 기뻐하였다. 네, 이상으로서 맛지마니까야 백사십일 번 진리의 분석 경 Saccavibhańga Sutta 본문의 내용은 마무리가 되어졌습니다. 네, 어, 요즘 제가 늘 공지를 마지막에 합니다. 어, 삐야바니니 스님이 지금 지도하고 있는, 지도라기보다는요, 주, 온라인 vipassana 수행을 우리 도반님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매주 화요일, 토요일, 일요일 밤 아홉 시 여러분들이 피씨나 스마트폰에서 줌 앱을 설치한 뒤 여기 회의 아이디, 회의 아이디 육이일공팔 칠팔구공만 입력하시면 쉼표를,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쉼표를 해야하는나, 마침표를바라보는나를 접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어, 참가, 회의 참가만, 요 회의 아이디만 눌리셔서 회의 참가만 되시면 제가 그 회의 참가에 대한 수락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줌 온라인 vipassana 수행 쉼표를 해야하는나, 마침표를바라보는나에 접속이 되십니다. 그래서 매주 화요일, 토요, 토요일, 일요일 밤 아홉 시 시월 한 달 이 일정으로, 어, 삐야바니 스님의, 삐야바니니 스님의 재능 기부로, 어, 그 vipassana 수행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서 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